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대와 화랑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단어에서 공통점이 바로 이 돈대 대자가 같이 쓰이고 있다는 점이 되겠는데요. 돈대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성곽시설의 하나로서 주변보다는 좀 높고 평평한 이렇게 독가진 공간을 보통 돈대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과 다르게 화랑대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사십육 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육군의 정예 장교를 양성하기 위해서 설치되었었던, 설치된 바로 육군사관학교의 별칭으로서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서 붙여진 곳이 바로 이 화랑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돈대와 화랑대 같은 돈대 대자가 같이 쓰이는 이유는 뭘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북한산성의 경우를 보더라도 이 한양도성과 이 탕춘대성으로 연결이 되어서 이 수도 방어를 적극적으로 하겠다고 하는 의지 속에서 만들어졌던 이 북한산성의 경우를 보게 되면 이 경우도 이 돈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지금 현재 남아 이 복원이 된 곳으로는 동장대가 현재 남아 있습니다. 자, 예전에 이 동장대의 사진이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북한산성의 높은 지역에 위치를 해서 지휘관이 이 전체적인 이 방어를 진두 지휘할 수 있는 위치에 이런 돈대가 설치되어 있었고 그 건물의 명칭이 동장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한산성의 경우를 보더라도 자, 이 성 내에 넓은 영역이 되겠고요. 주변 지역에 이렇게 도성이 쭉 축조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높은 지역에 설치가 되었던 것이 바로 여기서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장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건물의 경우도 바로 이 장대가 되겠고 그것의 정식적인 명칭은 수어장대가 되겠죠. 이 수어청에서 이 남한산성을 관할하다 보니까 이 수어청의 장군이 여기서 지휘를 했었다라고 해서 수어장대라고 하는 명칭이 붙여지게 된 것이죠. 자, 수원 화성의 경우를 보더라도 이 수원 화성 주변에 이 서장대와 동장대, 일명 연무대가 이렇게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높은 지역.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화성 행궁 뒤편으로 지금 서장대가 높은 지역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예전에 이 서장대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 층 루로 외곽의 형태로 조성이 되어서 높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서 이곳의 명칭이 화성장대라고 하는 명칭으로 현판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서장대의 모습과 더불어 이 동장대의 모습이 의궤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그래서 동장대의 경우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었고, 어제 붙여져 있는 현판의 경우는 연무대라고 하는 명칭이 붙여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무대의 일제강점기 시대에 바로 동장대인 연무대의 모습을 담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높은 지역에 일반적으로 지휘관 등이 관할을 하기 위해서 세워졌던 것이 일반적인 돈대의 대가 되겠습니다. 이것에 비해서 군 부대에 대자가 붙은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논산훈련소 하게 되면 떠오르는 것이 바로 연무대가 되겠는데, 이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지으신 명명하신 것으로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처음 명명이 된 이래로 각종 학교들과 이 경우들에 이 대자가 붙은 경우들을 지금까지 써오고 있습니다. 육군 종합학교, 이 광주에 있었죠. 그것이 바로 상무대. 특히 이 오일팔 당시에 와 관련되어서 상무대가 있었고요. 또 육군사관학교를 화랑대라고 부른다고 하는 얘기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와 더불어서 공군사관학교의 경우는 별성자를 써서 성무대라는 명칭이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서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붙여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육군종합행정학교를 남성대라고 불렀고요. 또 여러분들, 어, 학생병영훈련소라고 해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마련이 된 것이 문무대가 되겠습니다. 이 남성대니 문무대는 다 남한산성 밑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 현재 육해 공군상 본부가 들어서 있는 계룡대 같은 명칭처럼 다 공통적으로 돈대 대자가 쓰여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연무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또 상무대, 지금은 이제 광주에 있지 않습니다만 바로 이 상무대라고 하는 것이 종합 군사학교로서 자리를 잡았었고요. 화랑대, 여러분들 가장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화랑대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이렇게 한글 글씨로, 손재형의 글씨로 이렇게 현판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공군사관학교의 성무대도 같은 예가 되겠습니다. 아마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칠십, 팔십 년대에 대학을 다녔던 경우라면 바로 이 문무대에 입소를 했었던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육군 학생군사학교가 되겠는데요. 현재는 이 위례지구가 신도시가 들어서게 되면서 현재는 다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만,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월남의 패망, 그 이후에 이런 남북 대치 상황에서 대학생들의 이 집단 입소 등을 통해서 안보 의식을 강화해야 될 필요성에서 이루어졌었던 당시의 이런 교육기관의 경우 문무대라고 하는 명칭이 붙여졌던 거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군부대 주둔 지역에 이렇게 모모대라고 하는 별칭이 붙여졌을까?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우리가 돈대에 붙여졌던, 성곽의 하나에 붙여졌었던 그런 전통도 그 배경이 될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우리나라의 이 현대 군의 편성에 있어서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본 군대의 경험을 한 사람들이 주력을 이루고 있다 보니까 이런 일본 군사학교에 붙여졌었던 전통들, 그래서 일본 육군사관학교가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상무대라고 하는 명칭을 붙인 이래로 수무대, 진무대 등의 명칭이 붙여졌던 그런 전통에 의해, 또 여러분들 청와대가 그 일제강점기 때는 경무대라는 명칭으로 불려졌었던 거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것이 이승만 정부 당시에도 계속 이어져 왔었던 것처럼 이러한 일본 장군 출신의 조선 총독이 붙여졌었던 이런 경무대의 경우들처럼 이런 일본의 식민지 지배의 영향, 그 흔적으로 지금도 이런 대라고 하는 명칭이 이렇게 쓰여져 오고 지금도 그렇게 유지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바로 이 돈대 전통으로부터 이어져서 오늘날의 많은 군 부대 지역의 별칭으로 이게 쓰여지고 있는 이 돈대 대자가 같이 쓰여지고 있는 배경에 대해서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